오늘 요한복음 사 장 사 절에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미리 자신이 사람들에게 잡혀 죽음을 당하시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실 것을 알려주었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이 절에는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원수들에게 잡혀 이제 죽임을 당할 것이다 이렇게 말을 했을 때에 이 말을 듣고 베드로가 주여, 그리할 수 없습니다. 절대 그런 일이 일어나면 안 됩니다 하면서 만류했던 내용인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말리는 베드로를 향해서 사탄이라고 책망했습니다. 제자들 입장에서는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잡혀 죽임 당한다는 이 말씀이 너무나 충격적이고 듣고 싶지 않는 내용이었던 것입니다. 그 말을 들었는데도 제자들은 애써 마음속에 지워버렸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미 공개적으로 예고해 준 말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 절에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도마가 뭐라고 합니까? 모릅니다 그러지요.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했지요. 모든 제자들은 예수님이 죽으신다는 이 말은 듣기 싫고 또 들어도 애써 마음속에서 지워버린 것입니다. 받아들이고 싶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 인생의 끝이 결국 죽음이라는 비극으로 마무리 짓는다는 것은 모든 사람들이 다 알고는 있습니다. 그러나 굳이 그것을 끄집어내어서 말하고 싶지 않는 내용인 것입니다. 그래서 애써 다 잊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잊고 살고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없어지는 것은 아닌 것입니다. 잊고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이게 불쑥 나타나서는 우리를 데리고는 세상을 떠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생을 나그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모세는 인간 수명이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나그네라는 것은 고향을 떠나온 사람입니다. 어디론가 가야 되는 사람인 것입니다. 이런 정처 없는 인생인데 잠깐 사는 이 세상이 고해의 바다와 같아 있습니다. 항상 파도가 넘실거리는 바다처럼 불안정한 곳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세상을 살면서 사람이 갈 곳을 모르고 길을 잃어버렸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므로 제대로 된 나그네라면은 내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지 목적지가 분명해야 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되는 대로 살면 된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죽음 앞에서도 되는 대로 살면 된다, 이렇게 과연 말을 할 수 있는 것인지 물어볼 일인 것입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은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고 사람을 흙으로 지으셨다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이 죽음에 이르게 되면은 이 흙이 무너져서 다시 흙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인간의 육체는 흙으로 지어지만은 그 안에 있는 영혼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의 의식 중심에는 항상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하나님을 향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혈육이 이상하게 자꾸 끌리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자식이 부모를 찾고 싶어하고 그리워하고 끌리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길을 잃고 방황하는 존재가 아니라 자신을 존재하게 한 그분을 그리워하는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항상 나를 지으신 그분을 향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 흔적이 이 땅에 아무리 미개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식인종이라 할지라도 거기에는 종교의 흔적이 다 있습니다. 신을 찾는 몸부림이 있는 것을 볼 때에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졌고 사람 속에는 자기 안에 하나님을 찾는 그런 몸부림이 항상 있다는 것이 그렇게 표출이 되었습니다. 결국 인간의 목적지는 하나님이 계신 천국이 그 목적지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목적지를 잃어버리면 길을 잃은 것이 되는 것이고 그 인생은 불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비행기가 목적지를 잃고 항로를 이탈하게 되면은 끔찍한 불행을 맞이하게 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의 진정한 목적지가 되는 하나님이 계신 천국을 잃게 되면은 인생의 결국은 파국으로 끝나고 마는 것입니다. 이런 사실을 아무리 알려도 한 귀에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리고 도무지 감각이 없는 그런 사람들이 대단히 많습니다. 이렇게 혼미하게 만들어버린 것이지요. 우리는 혼미함을 걷어내고 내 안에 무엇을 과연 찾고 어디를 가고 있는지 이 답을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계신 그곳은 천국인데 그 천국으로 가는 길은 좁은 길이라 했습니다. 그러나 아무렇게 살다가 지옥이라는 파국에 이르는 그 길은 넓은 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도소에 가 있는 사람들과 이야기해 보면은 모두가 다 길을 잘못 들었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와 같이 인생이 가야 될 길을 못 가고 길을 잘못 들게 되면은 감옥이 아니라 결국에는 지옥이라는 종착점에 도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에게는 바른 길 안내자가 필요한 것입니다. 사람들이 길을 잘못 드는 이유는 바른 안내자를 두지 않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 우리 인생의 길 안내를 위해 오신 분이 계십니다. 그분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이렇게 말씀하시고 자신을 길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그분이 바로 예수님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길이 되시는 분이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육 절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했습니다. 인간이 에덴에서 타락한 이후에 죄와 악으로 부패해서 타락해졌습니다.
그 이후로 인간은 스스로 힘으로 하나님께 갈 수 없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죄와 악을 상대하지 않으시는 하나님께서는 죄와 악으로 오염된 인간이 있는 그곳에는 이제 오지 않는 단절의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인간이 하나님께로 가는 길이 막혀버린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을 긍휼히 여기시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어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었습니다. 죄로 인해서 그 길이 막혔는데 길을 열기 위해서는 죄로 타락된 그 오염된 것들을 해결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죄를 예수님의 십자가의 희생의 피값으로 완전히 씻고 성결과 거룩으로 회복하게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예수님의 죽음의 피로 인간의 죄와 악을 덮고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주셨던 것입니다. 이렇게 하여서 예수님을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은 사람들은 누구든지 다시 거룩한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의 공로를 의지해서 나의 이 부정한 죄가 용서되어지고 의인이라는 신분을 회복해서 담대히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온갖 죄악의 무거운 짐을 지고 길을 모르고 살아가는 인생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오셔서 내가 곧 길이다, 진리다, 생명이다 이렇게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죄의 짐을 내려놓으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내려놓지 않고 끝까지 내 문제는 내가 해결하겠다면서 버티고 있는데 그 모습이 너무너무 힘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그만 수고하고 내게 와서 그 짐을 내려놓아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너희가 쉼을 얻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근본적으로 지극히 거룩하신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죄와 죄인으로부터는 멀찍이 물러나 계시는 것입니다. 마치 민감한 식물처럼 하나님은 인간들의 이 죄악의 손길로부터 멀찍이 물러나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영원히 죄인들과 분리되는 것입니다. 죄와는 상관하지 않으신 분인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범죄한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떠난 것입니다. 아담과 족장시대의 역사를 통해서 이런 것들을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아담이 그렇게 했을 때는 하나님이 아담과 함께 거하시며 동행하시고 친밀한 교제를 나누었습니다. 그러나 아담이 타락했을 때는 어떠했습니까? 창세기 삼 장 이십사 절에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의 동편의 그룹들과 두루도는 불타는 칼을 놓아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했습니다. 그룹들이라는 것은 천사들을 말합니다. 천사들이 불칼을 들고 막았다 했습니다. 곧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죄에 대해서는 가까이 하지 않는다는 상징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담이 범죄한 이후에는 하나님이 두루도는 불타는 칼이 생명나무를 지키기 때문에 죄인된 인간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욥기 구 장 이 절에 인생이 어찌 하나님 앞에 어려우랴 했고, 로마서 삼 장 이십 절에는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했습니다. 범죄 타락에서 죄로 오염된 인간은 이제 스스로의 힘으로 의로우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절망적인 인간에게 예수님이 오셔서 희망의 길을 열어 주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육 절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생명의 길이 되어 주었습니다. 그래서 시편 십육 편 십일 절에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했습니다. 예수님은 인생들의 본향이 되는 하나님 계신 낙원으로 돌아가고자 애쓰는 아담의 자손들의 모습을 보시고 측은히 여겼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친히 인류 구원을 위해서 마지막 아담이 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인간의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고 두루도는 불타는 칼 위에 당신의 몸을 던져서 대속해 주은 것입니다. 스가랴 십삼 장 칠 절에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칼아 깨어서 내 목자 내 짝된 자를 치라. 목자를 치면 양이 흩어지려니와 작은 자들 위에는 내가 내 손을 들이우리라 했습니다. 하나님의 공의의 불칼이 예수님의 옆구리 깊숙이 박혔습니다. 이제 아담의 후손이라면 누구든지 예수님께 나아가게 되면은 막혔던 하나님께로 가는 길이 이제 열렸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피 흘려서 우리 죄를 씻음으로 예수님이 대속에 흘린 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을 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천국에 계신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 방법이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이 계신 천국으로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제대로 알고 믿음으로 하나님께로 나아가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진리가 되는 것입니다. 자기 스스로를 가리켜서 예수님은 진리라고 했습니다. 이 세상에 자기 자신을 가리켜 진리라고 말한 사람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인류 역사의 그 누구도 자기 스스로를 진리라고 하는 사람은 예수님 외에는 없는 것입니다. 자기가 발견한 이론과 사상과 깨달음이 진리다 이렇게 말할 뿐이지요. 그래서 세상의 진리는 자기의 삶과 분리되어 괴리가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많이 배웠다고 해서 자기가 말하는 대로 즉 진리대로 사는 사람은 없다는 것입니다. 세상을 망치는 사람들을 보면은 못 배운 사람보다도 많이 배운 사람들이 대단히 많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진리라는 것은 남이 하면은 불법이 되고 내가 하면은 진리다 이런 식으로 돌아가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가 그것을 가졌을 때 주장하는 것하고 내가 그게 없을 때 주장하는 논리가 너무 상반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모순도 이런 모순이 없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이렇게 손바닥 뒤집듯이 쉽게 뒤집는지 세상 사람들이 말하고 행동하는 것을 보면은 그야말로 정이 뚝 떨어지지요. 이게 인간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없을 때는 정의와 공평을 주장하다가 내가 가지면은 성자의 논리다, 힘이 곧 정의가 된다, 이렇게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이시 조선 오백 년 역사에 공자왈 명자왈 하면서 벼슬에 오른 양반들이 탐관오리가 되어서 이 나라를 망쳤습니다. 그 후유증으로 일제의 식민지가 되어버렸습니다. 타락한 아담의 형상을 닮은 인간들은 진리를 따라 살기 위해서 진리를 공부하지 않고 이익과 탐욕과 야망을 성취하기 위해서 진리를 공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진리를 추구한다는 세상 교육은 올바른 사람을 만드는 것이 아니고 출세와 탐욕의 수단으로 변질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니 세상에는 똑똑한 유명대학 출신들이 되어서 고관대작이 되지만은 그런 사람들이 감옥에 차고 넘칩니다. 감옥은 지옥을 여행 연습하는 곳입니다. 최후 심판의 예비 시험장과 같습니다. 그런데 그런 감옥에 누가 많이 들어가 있습니까? 진리를 많이 추구했던 사람들, 똑똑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더 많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리를 많이 안다고 해서 진리를 따라 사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이죠. 너희도 회개치 아니하면 이와 같이 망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우리는 이 세상 돌아가는 형편을 보고 주의 말씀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입술로만 하나님을 공격하는 이런 마음이 먼 사람 안에는 진정한 진리가 없는 것입니다. 오직 탐욕과 방탕, 악독, 위선이 그 마음속에 가득한 것입니다. 오로지 사람의 계명과 철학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는 배우는 자들은 하나님을 헛되이 경배할 뿐이라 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의 머릿속에 진리가 많이 담겨 있어도 그 진리대로 살지를 않는 것입니다. 그것은 타락한 아담의 후손이 육적이고 눈에 보이는 이익과 탐욕을 쫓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참된 영원한 진리를 쫓아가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 진리 되신 예수님이 오셨을 때에 예수님 말씀을 귀담아 듣는 사람이 많지 않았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내 마음속에 들어와서 내 마음의 중심의 보좌에 앉았을 때에 그때 참 진리를 알 수 있습니다. 내 마음의 보좌를 예수님께 내어드리는 순간 진리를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매일 주님을 따라갈 때에 진정한 진리를 붙잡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음을 받은 새 사람을 입어야 된다 했습니다. 그래야 진정한 진리를 붙잡을 수 있습니다. 다르게 말하면 예수님을 나의 죄와 허물을 담당하신 대속의 주님으로 믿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것입니다. 그 새로운 피조물이 될 때에 진리에 대해 눈이 뜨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게 되면은 우리 안에 성령으로 역사하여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게 됩니다. 거듭난 자가 되면은 그때 영안이 열려서 진리에 눈을 뜨게 됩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 되시는 것을 확실히 알게 됩니다. 그러면서 진리를 따라 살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에는 진리를 따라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돈으로 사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믿음에는 진리 되신 예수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진리이신 주님을 내 마음에 모셔야 진리를 붙잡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진리 되신 예수님 마음 중심에 모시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내가 주인이 아니기 때문에 내 탐욕, 내 생각, 내 뜻을 따라 사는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더 이상 마음의 탐욕을 따라 살지 않게 되는 것이고 진리의 말씀을 따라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어져야 세상이 변화가 오는 것이고 세상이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진리 되신 예수님께 불의를 받고 시험을 입었기 때문에 육체와 함께 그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이라 했습니다. 다시 말해 세상이 내게 대하여, 내가 세상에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힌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나의 계명 곧 진리의 말씀을 지켜 행한다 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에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했습니다. 그리고 진리 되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실천한 자는 복이 있다 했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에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바람이 불고 홍수가 나고 지진이 나고 해도 무너지지 않는 집을 짓는 것이라 했습니다. 그게 진리 위에 지은 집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 하나님의 일이 형통하게 되고 길이 평탄한 그런 축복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옛날이나 지금이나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순전한 말씀에다가 자기 지혜, 세상의 지혜, 초등학문을 섞어서 혼합하는 그런 과오를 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귀의 진리를 섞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 공부와 성령으로 기도하며 분별력을 키우지 않으면은 잘못된 것에 오염되기가 쉬운 것입니다. 그래서 진리를 싫어하고 비방하기를 좋아하고 불의를 쉽게 여기는 이런 사람들은 사단의 미혹에 떨어지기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때때로 미혹의 역사를 우리에게 보내서 거짓 것을 믿을 수 있는 그런 유혹이 지나가게 하십니다. 그때 내 안에 육신의 탐욕과 인간의 욕심이 있을 때에 미혹을 받게 되는 것이지요. 바른 길에서 이탈하게 되고 큰 대가를 치르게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을 다 믿지 말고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분별할 줄 알아야 된다 했습니다. 그러려면 사람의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에 너무 좋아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계시된 순전한 성경의 진리를 붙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철학 헛된 속임수에 속지 말라 했습니다. 거기에 불순물이 많이 섞여 있는 것입니다. 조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악하고 악에 찬 누룩들이 들어있지 않는 오직 순전함과 진실함의 떡을 먹으라 했습니다. 그래야 참된 진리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참된 진리를 알아야 자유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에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했습니다. 나의 분명한 목적은 하나님이 계신 천국을 가는 것입니다. 그 길을 바로 가려면은 바른 길을 알아야 되지요. 바른 길을 알려면은 진리 되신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는 바른 길을 알 수가 없습니다. 이리 가나 저리 가나 돌아가나 목적지가 같으면 되는 게 아니냐. 모든 종교는 다 똑같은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종교가 통합을 해야 된다. 이런 소리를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진리같이 엄청난 깨달음 같이 들리는데 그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진리는 그렇게 아무거나 섞어서 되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진리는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게 아니고 위로부터 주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른 진리의 길을 걸어가 천국으로 이르게 되는 축복을 누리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은 우리를 영생하게 할 수 있는 생명이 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보고 염려하지 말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이 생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십 대 초반에 잘 나가던 사업가가 감기에 걸려서 병원에 갔더니 급성 간암이라는 판정을 받았습니다. 사형 선고를 받은 이 사람은 혼자 중얼거렸습니다. 이럴 줄 알았다면 결코 지난날처럼 살지 않았을 것인데 이 사람은 정말 열심히 일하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자기의 죽음이 이렇게 빨리 올 줄을 꿈에도 생각을 못했습니다. 전혀 준비가 안 되어 있었습니다. 남의 장례식에 많이 가보았는데 그게 이렇게 빨리 내철하게 될 줄을 몰랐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죽음 문제에 대한 해결책이 없는 사람들은 누구든지 어리석은 사람이 아닐 수 없습니다. 유명한 실존주의 철학자 하이데거는 죽지 않겠다는 혹은 죽지 않으리라는 생각 때문에 인생은 불행하다 했습니다. 그래서 겁이 없이 그냥 온갖 악을 행하고 세상을 어지럽게 하니 인간이 그래서 불행한 것입니다. 죽음이 코앞에 왔다는 걸 알면은 그렇게 함부로 살지 않을 텐데 훨씬 세상이 더 좋은 세상이 될 수 있을 텐데 이걸 잊고 사니까 이 세상이 엉망이 되었다는 그런 말이지요. 사람은 죽게 되어 있는데 안 죽으려고 하고 안 죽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애쓰는 이것이 사실은 인간을 더 불행하게 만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죽음의 위력은 대단한 것입니다. 가진 것도 소유한 것도 무엇이든지 죽음과 함께 다 없어지게 됩니다. 세상에 좋은 것들이 아무리 많이 쌓여 있어 본들 죽고 나면은 내 것이 안 되지요. 그 많은 소유, 그 많은 노력, 업적이 죽음 앞에 다 무너지고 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죽음을 피할 수 있습니까? 피한다고 피해지지도 않습니다. 죽지 않으려고 몸부림친다고 해도 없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니 좋은 방법은 오래 사는 것밖에 없구나. 그래서 장수하는 불로초를 구한다고 애를 씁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죽음 문제가 해결되는 것도 아닌 것입니다. 인간의 어떤 노력으로도 이 죽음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유일하게 이 문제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씀해 주신 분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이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했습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생명과 영생을 줄 수 있다고 단언하고 있습니다. 그 증거로 예수님이 죽음을 이기고 다시 살아나 부활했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 십이 절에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했습니다. 그러므로 마음 중심에 예수님을 구주와 주인으로 모신 자가 되어질 때에 생명을 보장받을 수가 있습니다. 너무 쉬운 게 아니냐, 뭐 그렇게 간단하냐, 좀 어렵게 숙제를 내면은 도전해 보겠는데 그 믿는다고 되냐, 피식 웃고 코웃음치고 외면해버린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사람의 경험과 상식으로 생각해 볼 때 그 엄청난 것을 얻는데 너무 그렇게 쉽게 믿는다고 될 수 있겠냐, 사기다 이러고 있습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은 사람의 실력과 능력으로 되는 것이 결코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해할 수 없는 은혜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이 은혜를 구하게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